gt43 이십오 년식 모델이고요. 이 전시차 같은 경우에는 이십육 년식 모델도 나왔습니다. 그래서 할인 많이 받으실 거면 이십오 년식으로 하시는 게 낫고, 지금 이 전시차 같은 경우는 추가 옵션이 좀 많이 붙어 있어요. 딱 눈에 바로 보이는 건 이 외장 컬러 무광 그레이, 이것도 지금 추가 금액 붙은 거고, 시트 컬러도 레드 시트로 이렇게 추가 금액 붙은 겁니다. 뭐 팔오공 아이도 좋은데 팔오공 아이보다 좀 금액이 높긴 하지만은 팔오공 아이보다 지티 사십삼이 더 좋은 거는 일단 보여지는 볼륨감이 또 지티 사십삼이 더 좋고요. 그리고 또 육삼 범퍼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스포티함도 많이 부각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팔오공 아이보다 좋은 거는 실내 공간 활용성이 굉장히 더 좋다는 거. 그래서 실내 공간이 훨씬 더 여유롭습니다. 팔오공 아이는 좀 팔 기통인데도 불구하고 실내 공, 네, 배기 소리도 작은데 이 삼천 씨씨인 지티 사십삼은 파밍도 잘 터지고 드라이빙도 굉장히 좀 스포티하게 즐겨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좀 굉장히 좋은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연비 같은 경우에는 팔 점 팔 킬로미터, 연비도 괜찮은 편이고요. 이 열에도 보시면은 열선 시트랑 뭐 부메 스튜디오, 그리고 팔오공 아이는 중간에 시트가 없는데 이제 센터 콘솔 가로지는 게 있, 있다 보니까 앉기가 좀 그런데 이 지티 사십삼은 중간에 앉을 수도 있고요. 그리고 팔오공 아이랑 다른 점은 가변 스포일러가 들어가 있죠. 이런 게 또 다른 점이고, 뒷모습 볼륨감도 지티 사십삼이 팔오공 아이 그랑 쿠페보다 훨씬 더 좋습니다. 그리고 가장 차이가 많이 나는 거는 트렁크 수납 공간인데 팔오공 아이는 이런 트렁크 수납 공간이 없어요. 근데 지티 사십삼은 이런 여유로운 트렁크 수납 공간도 제공해주기 때문에 지티 사십삼의 이 실내 공간 활용성이 굉장히 좋습니다. 이렇게 커버를 제끼면은 좀 수납 공간 추가 또 사용할 수가 있고요. 뭐 팔오공 아이보다 금액이 좀 높긴 하지만 그래도 지티 사십삼 타시는 게 더 실용적으로 이용할 수가 있어요. 저희 할인 많이 되니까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릴게요.